인도 사위국에 있었던 기원정사는 금강경이 설해지는 장소로 이곳에는 아름다운 일화가 전해 내려온다. 사위국의 가장 큰 부자였던 수다타 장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큰 감명을 받아 부처님께 사원을 지어드리기로 마음먹었다. 수소문 끝에 아름다운 숲을 발견했지만 그곳은 그 나라의 태자인 제타 왕자가 가장 아끼던 숲이었다. 숲을 팔라는 수다타 장자의 부탁에 태자는 이런 지하에 거절했지만 숲을 황금으로 깔아서라도 꼭 사겠다는 그의 의지에 감동하여 태자는 숲을 내놓는 것은 물론 부처님께 귀의하였다. 의식이 순수한 제자들의 정성과 헌신으로 금강경이 탄생한 것이다.